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새벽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본문 읽기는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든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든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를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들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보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십이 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김으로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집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야훼의 성전, 곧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아버지 다윗이 거룩하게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성전 창고에 넣어둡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모든 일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어야 하나님의 집으로서 올바른 전이 된다는 것을 알았기에 이제 솔로몬은 언약궤를 다윗성 시온에서 성전으로 옮길 계획을 세웁니다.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족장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합니다. 그런데 왜 그 소집한 날이 일곱째 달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다 소집하고 언약궤를 옮겼을까요? 일곱째 달이라는 것은 바로 초막절 혹은 장막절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고 기뻐하며 회상하는 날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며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가르치는 절기입니다. 광야에서 조상들의 삶을 기억하며 자녀들에게 자신들이 이 땅에 살게 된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며 가르치는 절기입니다. 바로 그러한 절기였기에 솔로몬은 그날에 성전 봉헌식을 거행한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자신들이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안식을 받으며 살 수 있게 되었는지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백 년 동안 휘장 안에 있던 그 언약궤가 영구적인 처소인 예루살렘의 성전에 옮겨진 것은 그래서 매우 특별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인 사람들을 모두 불러 그것을 메어 올라오도록 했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오 절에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이 함께 언약궤를 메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무엇을 말하냐면 바로 언약궤와 성전에 대한 경외심을 어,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나가 담겨진 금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오 장 십 절에 보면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차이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의하면 오늘 본문 오 장 십 절과 같이 언약궤에는 두 돌판의 증거판이 들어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구 장 사 절에 의하면 그 언약궤 안에는 만나가 담긴 금 항아리가 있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 돌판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역대기가 말하는 언약궤 안에 넣어둔 것은 바로 출애굽기 이십오 장을 중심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민수기 칠 장 십 절을 중심으로 언약궤와 그 앞에 있는 모든 것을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로 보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결국
언약궤를 어디까지 보느냐의 차이점에 따라 이렇게 다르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레위인들이 제사장의 명령을 받아서 언약궤를 지성소에 안치하고 나옵니다. 그러자 성전 밖에 있던 레위 사람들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 아들과 형제들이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편에 서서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리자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전에는 그곳에 계시지 않았다는 얘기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성전과 모든 곳에 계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하나님이 완공된 성전과 언약궤가 보관되어 있는 지성소를 이제 하나님이 인정하는 곳, 정당하다 여기는 곳으로 인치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모든 사람이 경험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한결같은 사랑을 모든 사람이 보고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마무리한다는 것은 아름답게 건물을 짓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할 때 성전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언약궤가 성전에 옮겨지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가르침에 대한 순종이 있을 때 성전이 하나님의 거룩한 집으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성전을 지어 간다는 것은 말씀의 언약궤를 마음 중심 가운데 두고 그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서 준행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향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의 거룩한 집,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하는 거룩한 성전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집으로 완성해져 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솔로몬은 지성소의 언약궤를 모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하오니 우리도 언약 백성으로서 언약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모시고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집으로 완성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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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